부루스 두 번째 시간 여성분이 하시게 되실 스텝은 후진 스텝입니다. 후진 스텝으로 배우시게 될 건데요. 연습하기가 회전 스텝하고 같이 하는 게 연습하기가 좋아서 후진 스텝하고 회전 스텝하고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시간 배우신 전후진 스텝을요, 일단 하시고요. 슬로우, 슬로우. 그 다음에 후진 스텝, 킥, 킥. 그 다음에 슬로우 두 번이 또 들어갑니다. 슬로우, 슬로우. 그 다음에 이제 회전 스텝을 하겠습니다. 원래 이게 전진 스텝 따로 배우고 회전 스텝 따로 배우시는 게 그게 익히는데 헷갈리지 않고 좋지만, 이건 영상으로 레슨하고 연습하시기에는 후진 스텝하고 회전 스텝하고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후진 스텝 끝나고 나면, 자, 이제 회전 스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른발이 이렇게 왼쪽 방향으로 45도 틀었어요. 그 다음에 그 다음 발이 또 왼쪽 방향으로 또 90도를 틀었어요. 발은 뭐 이렇게 돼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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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형태로 돼요. 예, 몸은 근데 이제 90도가 되죠. 이렇게 거의 요 형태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90도, 여기서 이 90도를 왼쪽 방향으로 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90도 방향으로 이렇게 틀었어요. 그러면 이제 끝난 거예요. 이렇게 여성 후진 스텝이 끝났어요. 자, 그러면 저쪽 방향에서, 한쪽 방향에서 한 번 더 보고 양방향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전후진 베이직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발 슬로우, 왼발 슬로우, 그리고 오른발 퀵 킥, 그리고 또 오른발 슬로우, 왼발 슬로우, 또 오른발부터 회전, 왼쪽 방향, 왼손, 왼손, 왼손 방향, 이게 왼손이거든요. 왼손 방향으로 45도, 그 다음에 또 45도 해서 발 방향은 이쪽으로, 발 방향은 거의 90도인데요. 몸은 45도. 예, 이해하시라 봅니다. 자, 이렇게 90도에서 이제 또 왼쪽 손 방향으로 또 90도에서 완전히 이제 180도를 돌았어요. 자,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이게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서, 자, 전진, 후진 해서 전진, 후진 슬로우를 했어요. 그 다음에 후진 킥 킥을 하겠습니다. 후진 킥 킥, 그 다음에 슬로우, 슬로우, 그 다음에 이제 45도씩 두 번 회전하고 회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45도 오른발서부터 회전했어요. 이렇게 내가 대각선에 있어요. 지금 대각선 회전했고, 그 다음에 또 왼발이 또 이렇게, 왼발이 이렇게 90도는 같지만 몸은 거의, 몸은 이렇게 90도가 돼요. 예, 그 다음에 다시 또 90도 몸 회전을 하겠습니다. 자, 90도 회전을 저 왼손 방향으로 슬로우. 그러면 여기 연결해서 또 후진을 이쪽 방향에서 하겠습니다. 이쪽 방향에서 할 때는 회전 스텝에 후진이 들어가 있어서 후진은 이제 안 하고, 자, 이쪽 방향으로 하실 때는 회전 스텝에 전진 스텝이 들어가 있어요. 한번 다시 설명해 드리면, 회전했을 때 슬로우, 슬로우 하고서는 그 다음에 이 전진, 아니. 자, 회전했을 때, 자, quick quick하고 슬로우, 그 다음 슬로우 두 번 차례인데 전진으로 슬로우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후진 슬로우를 하고 또 퀵 퀵을 하겠습니다. 슬로우, 그 다음에 quick, quick, slow, slow. 또 회전, 오른발서부터 뒤로. 이게 이제 연습하시다 보면 그냥 이렇게 그냥 몸만 틀면 되겠지 하는데 몸도 몸을 뒤로 후진을 하면서 트셔야 돼요. 그러니까 그냥 몸만 방향만 여기가 제자리에서 이렇게 돌면 안 돼요. 지금 계속 이렇게 진행, 여기에서 이렇게 진행, 여기까지 가는 진행이라서 다리 이렇게 뒤쪽, 그러니까 그냥 옆으로만 가시면 안 되고요. 자, 뒤쪽 회전, 예, 회전 스텝 뒤로, 예, 이렇게 45도 해서 몸까지 이렇게 45도 틀고, 그 다음 발이 또 45도 해서 내 몸은 90도 정도 이렇게 또 45도 돌고, 이렇게 몸이 이렇게 거쳐서 90도 거쳐서 다음 발일 때 이렇게 90도 하면 된다. 이게 이해를 하시라고 지금 이렇게 딱딱 잘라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리고선 또 왼발 슬로우, 왼발 후진 슬로우. 그러니까 후진 슬로우 한번 하시고요. 또 kick, kick, slow, slow. 또 회전 슬로우, quick, quick. 그 다음에 전진을 지금 하게 돼요. 전진 이렇게 하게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후진하고, 또 후진 kick kick, slow, slow. 또 회전. 회전하실 때 뒤로, 뒤로. 요거 명심하셔야 돼요. 제자리에서만 하면은 남성분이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. 남성분 입장에서는 이렇게 밀고 가야 되는데 내가 밀리지 않고 제자리에서만 자꾸 하다 보면은 남성분이 리드가 불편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명심하세요. 자, 회전하실 때는 45도, 또 45도.
그 다음에 90도. 자, 그 다음에 또 연결은 후진 slow, kick, kick, slow, slow, 또 quick, quick, slow. 자, 계속 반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설명도 좋지만, 자, 일단 계속 반복해서 눈으로 익히세요. 따라하셔도 되고요. 자, slow, quick, quick, slow, slow, quick, quick, slow, slow, quick, quick, slow, slow. 그 다음에 후진으로 kick, quick, slow, slow, quick, quick, slow, slow. 후진으로 회전, 후진 회전. 옆으로 회전은 그냥 바로 옆으로 회전하시면 안 돼요. 후진 회전. 또 이렇게 진행하셔야 돼요. 또 이렇게 여기 그냥 제자리에서 회전하시면 안 돼요. 진행, 이렇게 차가 이렇게 돌듯이, 차가 돌듯이 이렇게 진행을 하셔야 돼요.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회전하셔야 돼요. 제자리에서 회전하시면 안 돼요. 후, 그 다음에 slow. 자, 또 후진 slow. 그 다음에 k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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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, slow, 또 kick, kick, slow. 자, 왼발 후진 slow 하시면 slow 하고 또 오른발 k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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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, slow, quick, quick, slow, slow, quick, quick, slow, slow. 이거는 이제 부루스 이제 이런 기 스텝하고 회전 스텝을 배워봤습니다. 이런 기초적인 아주 왕초보적인 기초적인 스텝이 돼야 나중에 이제 좀 이게 무난한 기술들이 잘 익혀지고 배워지니까요. 이 기초적인 스텝은 나중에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. 그렇지만 연습을 많이 해서 몸에 익혀서 훈련이 돼야지만 나중에 다양한 기술들이 몸에 익힐 수 있으니까요. 자, 이 기초 연습 많이 하셔서 기본기가 튼튼해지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오른팔, 남성 오른팔은 이렇게 홀드 하시는 거고요. 남성 왼팔은 자, 여성의 얼굴 높이 정도? 이 손바닥과 손바닥이 만나는 이 순간은 여성 기준으로 한 귀 정도 높이가 적당합니다. 한번 리드를 한번 해보시겠습니다. 자, 시작. 전진 스텝. Quick, quick, slow, slow. Quick, quick, slow, slow. Quick, quick, slow, slow.
Quick, quick, slow, slow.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Slow, quick, quick, slow, slow, quick, quick, slow, slow. 그 다음에 회전. 하나, 둘, 셋, 넷. 한번 음악에 맞추는 거에 생각하셔서 한번 음악 연습도 하시겠지만 한번 쿵짝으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그냥 음악 없이 연습하실 때는 slow kicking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. 음악 연습을 대비해서는 쿵짝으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천천히 하셔야 돼요. 쿵짝 하실 때 글씨가 짧다 보니까 글씨대로 발이 빨라질까봐 발이 빨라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쿵짝을 천천히 늘려서 하세요. 시작. 쿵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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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. 네, 이렇게 음악 연습은 이렇게 쿵짝을 맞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